우리가 읽은 앞부분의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맞춰집니다. 십오 장 이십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이 이십 년 동안 이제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그 역할을 감당해 나갑니다. 아마 이십 년 감당하는 동안에 특별히 큰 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십육 장으로 오게 되면 이제 삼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삼손이 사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마지막에 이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제 삼손이 생애 마지막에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있는가? 우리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지요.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인생의 말년에 지금 삼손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냐? 기생에게로 간 겁니다. 기생에게로 갔는데 그것도 어떤 기생이에요? 바로 유대가 아닌 바로 블레셋에 있는 기생입니다. 뭐 그렇다고 유대에 있는 기생에 들어가면 되냐? 그건 아니지만 삼손은 여기에서 크게 두 가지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이에요. 이방 여인은 하나님이 가까이 하지 말라 했습니다. 게다가 이 여인은 기생, 즉 몸을 파는 여인입니다. 유대인이라면 이런 여인을 멀리해야 되는 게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삼손은 유대인일 뿐만이 아니라 삼손은 원래 어떤 누구였지요? 술을 가까이 해도 안 되고 하는 나실인입니다. 그러니까 나실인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인생의 말년에 블레셋에 있는 한 기생 여인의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이 이렇게 함으로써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뒤에 어차피 삼 절에, 이 절 삼 절에 나왔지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죽이고자 찾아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일을 도모하게 될 때 그 육신의 일의 결과는 결국 사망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삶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야 될 삶의 추구 방향이 있습니다. 그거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뭘 위해 살아가십니까? 내 인생의 성공? 내 인생의 집을 몇 채 갖는 것? 내 인생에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갖고 있는 것? 여러분, 그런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십니까? 여러분이 추구하는 삶이십니까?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삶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건 바로 하나님 나라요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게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인 거예요. 지금 삼손도 하나님의 사사입니다. 그러면 삼손이 추구해야 된 삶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됐어요. 그런데 여전히 그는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그를 사망으로 이끌리는 결과를 가져오지요. 그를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애워싸이게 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아야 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게 되면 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런 육체의 일을 도모하고 살아가면 결코 하나님 나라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럼 우리가 오늘 이 교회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성도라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달라져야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본문에 보게 되면 이제 기생 이방 여인 집에 들어갔다가 삼손은 죽을 뻔하게 됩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삼손이 이방 여인을 가까이 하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방 여인을 가까이 했다가 죽을 뻔한 일이 이번이 첫 번째가 아닙니다. 이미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이 앞부분에 딤나에서 자기네 그 아내를 얻었다가 일어났던 사건도 마찬가지고, 이방 여인을 얻지 말라는 주님의 명령을 어기고 정욕에 따라서 이방 여인을 찾았다가 이미 몇 번이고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을 또 반복하고 있어요. 여러분, 죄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죄의 특징은 반복하게 하는 겁니다.
잘못된 걸 알면서도 반복합니다. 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반복하게 합니다. 이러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도 그 일을 계속해서 하게 돼요. 한 번 실수했습니다. 그러면 안 해야 되는데 또 해요. 한 번 큰 경험을 했습니다. 아이고, 안 할게요. 또 해요. 우리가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도박하는 분들, 도박해서 안 하려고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해가지고 막 결심하고 해도 또 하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나중에 결심해서 손을, 내가 이제 진짜 안 한다 그래서 손을 안 한다는 결심으로 손을 자르면 그 다음에 안 할까요? 그 다음에 뭘로 도박하신다고 그래요? 발가락으로. 우리 그렇잖아요. 이 죄라는 거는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삶을 휘어감고 우리의 삶에 정말 사로잡는지, 우리가 이 죄에서 벗어난다는 건 죄송하지만 불가능합니다. 이 죄는 늘 우리를 사로잡아서 똑같은 일도 똑같은 잘못도 계속해서 반복하게 만드는 게 죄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갑니까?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이 먼저 자기네 아내를, 자신의 아내를 애굽에 가서 거기서 애굽에 자기 아내를 누이라 말하고 아내를 넘겨버리지요. 그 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기근을 피해서 그 땅에 갔다가 이 어려움을 당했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큰 깨달음을 얻고, 사실 아브라함은 그 다음부터 믿음으로 많이 갑니다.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을 나중에 블레셋의 아비멜렉 왕에게 똑같은 잘못을 또 저지르지요. 역시 그곳에서도 혹시라도 당신이 예쁘니까 당신을, 나를 죽이고 당신을 데려갈까 하오니 당신이 나의 누이라 해라. 그리고 똑같이 왕에게 또 넘겨버립니다. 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죄는 우리로 하여금 똑같은 일을 반복하게 해서 사망으로 끌고 가는데 어떻게 하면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손을 끊고 발을 끊어도 안 되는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성경은 해결하는 방법을 이렇게 말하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십칠 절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서 죄 올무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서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은 바로 하나, 성령에 의하여 우리가 사로잡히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죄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성령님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고 내 힘으로 죄의 결과를 해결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내 힘으로 영생 얻을 수 있으면 왜 교회 나오겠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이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제 이들은 삼손이 자신들 블레셋 지역의 한 여자에게로 들어갔다는 걸 블레셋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좋은 기회, 여러분 삼손이 들어가서 뭐 거기서 예배를 드렸겠습니까? 여인이랑 밤새 놀다가 그리고 잠들었을 거예요. 생각합니다. 그래, 삼손이 술 먹고 여자랑 놀다 잠들었을 때 그때 정신이 없을 테니 그때 삼손을 치자. 그러면 우리가 삼손을 죽이거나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삼손을 잡고자 어떻게 합니까? 새벽녘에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매복하였다가 새벽에 급습하여서 삼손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저들의 손에서 하나님은 삼손을 구원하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성문을 밤새 굳게 닫혀있는 그 성문을 문짝채 들고 성을 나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나라 그 성문 같은 데 한번 가본 적이 있으세요? 사람들이 들락달락하는 성에 문이 있습니다. 그 성의 문에 있는데 그 성문에는 대부분 문을 두꺼운 나무 같은 걸로 문을 만듭니다. 함부로 열어주면 안 되니까 두꺼운 나무로 만들어놔요. 한 사람이 들고 갈 수 있는 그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생각지 못한 그런 괴력을 발휘해서 삼손은 그 문짝채 지고 헤브론으로 가버립니다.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누가 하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사망으로 가지만 사망으로 가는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가고 우리는 언제나 죽을 길로 가고 사망의 길로 가요. 그러나 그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어리석은 우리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의 길로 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제 이 하나님 우리 하나님으로 삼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으로 삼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우리를 죄악으로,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으로, 영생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어떤 길로 가시겠습니까? 이제 일주일 동안도 주님이 이끄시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주님이 이끄시는 영생의 길, 주님이 이끄시는 천국의 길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길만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늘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지라고 말은 하면서도 우리의 삶은 여전히 죄를 범하고 여전히 악을 행하고 그리하여서 사망으로 그리고 심판으로 나아가는 게 저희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저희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게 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십자가의 보혈을 기억하며 이제 더 이상은 악의 길, 죄의 길로 행하지 않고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